하나님, 오늘은 다양한 형태의 가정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믿지 않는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히 믿지 않는 가정 안에서 외롭게 홀로 신앙생활 중인 형제 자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형제 자매를 세워 온 가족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가장 가까운 가족이지만 가족을 교회로 인도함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전도 대상자에서 소외된 적도 있었습니다. 가족을 전도하기보다 차라리 다른 사람을 전도하는 것이 더 좋다는 생각에 가족 전도를 포기한 적도 있습니다. 그 마음이 지금까지 지속되어 가족을 영원한 불신자로 만들어버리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주님, 가족을 다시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지혜를 구합니다. 홀로 신앙생활을 하기에 가족 모임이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신앙 이야기를 꺼내면 어색한 분위기와 함께 불편한 기색이 역력히 드러난 순간도 있습니다. 때론 용기를 내어 때론 감추어진 듯한 전도를 해보았지만 가시밭길을 걷는 것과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최선을 다해 가족들을 위해 가족 구원을 위한 기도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설령 형제 자매의 전도에 당장 돌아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뿌려진 씨앗으로 인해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결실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다만 그때까지 가족 구성원 안에서 형제 자매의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더욱 기도하며 매달리면서 하나님과 친밀하고 인격적인 관계가 세워지는 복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형제 자매가 가족 구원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반드시 구원의 열매는 맺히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형제 자매가 쓰러지지 않게 하옵소서. 가족을 더욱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때론 가족 안에서 과거에 받은 상처로 인한 열등감으로 나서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때론 극명하게 차이나는 종교관으로 대화의 연결고리가 끊어질 때도 있습니다.
모든 감정적인 장벽을 넘어서서 사랑하고 용서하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전도의 지나친 열정이 가족들의 마음 문을 닫게 할 때도 있습니다. 겸손하게 때를 기다려 가족들을 사랑과 인내로 섬길 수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누구보다도 가족을 구원시키기 어려운 상황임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형제, 자매, 가정을 긍휼히 여기시기에 주신 특별한 사명이라 생각하고 부족한 것은 하나님께 구하고 열매 얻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가족이 주일 예배를 예배당에서 함께 드리는 기도 제목이 성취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비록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룩한 발걸음 되게 하옵소서. 지금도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 발로 뛰시며 저들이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